네, 안녕하십니까. 양성국입니다. 자, 요번에 기술은 변칙 기술 중 하나인 이제 이렇게 상대방이 꺾어 먹으면은 어, 요쪽 손목이 아니라 왼손목이에요. 왼손목. 왼손목, 반대 손목치기. 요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상대방이 이게 요즘에 이렇게 꺾어서 막는 사람들이 많아요. 또 이게 뭐, 뭐 막는 게 뭐 이상한 건 아니고 자연스러운 겁니다. 아, 이것도 기술의 한 부분으로 이제 쓸 수 있는 거니까, 어, 아무튼 요거, 요거 이렇게 막 꺾어서 막는 사람들이 많은데, 요게 이제 해답이 반대허리 있죠. 반대허리. 그죠? 어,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특히 이제 반대허리가 있겠지만 그 중에 또 하나, 어, 여기 손목이에요. 여기 손목. 원래 보통은 요 손목을 치잖아요. 오른쪽 손목을 치잖아요. 그죠? 근데 이렇게 꺾어 막을 때는 요 손목도 점수를 줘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, 이렇게 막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또 이렇게 너무 잘 막아. 막 각고리도 이렇게 막고, 어? 반대허리 있죠? 반대허리 치면 이렇게 또 막아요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, 이렇게 막는 사람들이 너무 잘 막다 보니까 요 손목도 줄 수 있게끔 이제 했어요. 벌써 한 몇십 년 됐어요. 자, 요 손목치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좀 앞에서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자, 먼저 상대방을 파악을 해야 돼요. 상대방이 꺾어서 막는 상대인지, 그건 뭘로 파악하죠? 흔들어 보면 돼요. 흔들어 보거나 또는 뭐 경기 중에, 경기 중에 이제 자꾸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막는 사람들이 있, 있어요. 있다가, 이, 뭐, 저기 막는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바로 지체 없이 쓰면 됩니다. 자, 근데 변칙 기술이라 했죠? 변칙 기술은 시합 중에 한 번 내지 딱 두 번만 쓰시면 충분합니다. 어, 만약에 쳤는데 점수를 심판이 안 줘. 그럼 더 이상 칠 필요 없어요. 알겠죠? 어, 막 주면 다, 다행인 거고. 어, 하지만 뭐 치나 마나한 기술은 아니에요.
분명히 한 번쯤은 성공시켜서 뭐 득점이 될 수도 있고요. 위협적으로도 충분히 합니다. 위협적으로. 결국에는 얘를 내려오게끔 만드는 역할을 하는 거거든요. 자, 다시. 자, 상대방 파악이 됐어요. 자, 그 다음에 그냥 들어가서 치면은 안 통하고요. 요번에 이제 놀래켜야 돼요. 놀래키는 방법 아시죠? 뭐 구르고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거고, 칼을 흔들면서 들어가는 방법도 있을 거고요. 저는 주로 이런 방법을 써요. 구르면서 들어가는 거. 칼을 흔드는 거죠, 같이. 그러면은 제자리에서 막을 거예요. 습관적으로. 제자리에서 막아줘요. <laughs> 다시 습관적으로 제자리에서 막을 거예요. 그러면은 여기를 치면 돼요. 자, 치고 난 다음에 우리 보통 손목치기 하고 난 다음에 이러고 나가잖아요. 탕, 뭐 이렇게. 그죠? 근데 얘는 여기, 여기 친단 말이에요. 여기를 치고 탕! 이렇게 나가야 돼요. 탕! 아시겠죠? 탕! 이러지 마시고요. 이러고 나가야 됩니다. 자, 탕! 치고 나가면 돼요. 손목. 어, 한 번 더 보여드리죠. 놀래켜놓고 팡. 알겠죠? 자, 상황에 따라서 가만히 서 있는 상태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고, 뒤로 물러난다. 물러난다. 그러면 좀 더 놀래키고 들어간 거는 좀 뭐, 뭐 delay 시키면 되죠. 어? 놀래키고 들어가서 팡 치면 되는 거고요. 막으면서 들어온다. 막으면서 들어온다. 자, 놀래키는데 막아 들어온다. 순간적으로 팡 끊어내면 됩니다. 다시 한 번만. 팡! 바로 끊어내면 돼요. 이런 식으로. 손목하고 중심만 잡으면 됩니다. 사실 이것도 어렵지는 않습니다. 어, 어렵진 않으니까 한번 일단 연습 한번 해보시죠. 자, 연습이 잘 되시겠죠? 요거는 아마 쉬워요. 어렵진 않습니다. 자, 주의할 거라든지 뭐 당부할 것은 어, 경기 중에, 아, 자, 일단은 우리 대련을 하게 될 때, 자, 요 손목이 아파요. 어? 우리 요 손목은 조금 단련이 돼갖고 이제는 거의 안 아플 텐데, 요 손목은 저도 여기 한번 팍 맞으면 아프거든요. 그러니까 그 서로 뭐 연습을 하실 때 너무 세게 치지 마세요. 막아보세요. 막아보세요. 요 정도만 쳐도 돼요. 빡 치면 이거 진짜 아픕니다. 그러니까 연습을 하려고 할 때는 조금 살살 쳐주세요. 물론 시합은 어쩔 수 없이 뭐 힘이 들어가니까 어쩔 수 없는데, 어? 아니면은 저기 상대방한테 아대 두꺼운 거 하나 껴주시든지, 어? 그러니까 너무 세게 치지 마세요. 어, 그냥 요 정도만 쳐도 돼요. 가서 팡! 발구름이 있으니까 우리 팡! 발구름이 있으니까 여기 너무 세게 치려고 하지 마시고. 자, 두 번째로는 우리 경기를 할 때, 경기를 할 때, 자, 요 손목이 진짜 기가 막히게 탁 하고 팡 들어갔어. 그런데도 불구하고 심판이 안 주는 경우도 있어요. 안 준다. 아, 원래 줘야 되죠. 원래 줘야 되는데 안 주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다시 얘기해서 못 주는 거죠. 왜 못 주냐? 놀란 거야, 심판이. 어? 어? 아, 줘야 되는데 하고 못 주는 경우 많아요. 왜 그러냐면은 심판들도 이 기술을 사용을 하고 또 이 기술에 그러니까 심판을 많이 보신 분들이라고 한다면은, 어? 그렇다 뭐 한다면은 이 기술을 순간적으로 해서 빵 들어갔다면은 팍 들어, 들 거예요. 그런 경험치가 많은 심판 선생님들이라면은. 하지만 그 경험치가 조금 낮은 심판들은 어? 하고 놀래고 말아요. 아, 다음에 줘야지. 아, 손목 잘 들어갔는데 이러고 말아요. 그래서 안 주는 경우도 많아요. 예, 그렇다고 뭐 그 심판 선생님들이 뭐 경험치가 뭐 부족하다라는 뜻은 아니지만 아무튼 이런 경우도 있겠죠. 뭐, 아, 뭐 검리에 맞지 않아서 안 주는 경우도 있을 수 있고 뭐 여러 가지 경우가 있겠지만 가장 많은 경우는 저조차도 어? 하고 놀라는 경우가 놀래고 못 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경기 중에는 이게 다 기가 막히게 들어갔어도 점수로 연결이 되는 경우가 거의 어, 많지가 않아. 아. 그래서 그러면 왜 가르쳐 주냐? 알고는 계셔야 됩니다. 알고는 계시고 또 한 번쯤은 써볼 만한 기술이다. 그 한 번이 점수로 연결되면은 더, 더 좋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리고 어, 시간이 좀 남나요? 예. 마지막으로 이 저기 요 왼손목은 그 가장 많이 쓰는 경우가 우리 좌상단 들어봐요. 자, 상단하고 대적할 때 요, 요 손목도 있지만 요 손목도 많이 쳐요. 그렇지. 거의 대부분 좌상단 드는 상단한테 요 손목을 이제 치는 경우가 많, 많습니다. 어, 요것도 이제 응, 응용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흔히 그렇게 쓰니까. 어. 나중에 이제 혹시라도 시간이 좀 뭐야 저기 기회가 된다면은 좌상단 대적하는 방법이라든지 이렇게 해갖고 그 뭐야 파트를 해서 한번 나중에 한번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아무튼 좌상단에 요 손목을 쳐도 된다. 요 정도만 그냥 알고 계십시오. 자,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